안녕하세요. 지금 팔월 이십육일 밤 열한 시 정도인데 지금 고민이 조금 이제 있어서 그냥 산책을 나왔습니다. 원래 밤에 산책하는 거는 제가 이제 타투이스트 처음 했을 때부터 버릇이긴 한데 그 버릇을 <laughs> 지금 육 년째 <laughs> 밤만 되면은 이렇게 나와서 걸어 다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가지고 있는 고민은 제가 지금 이제 타투이스트를 슬슬 이제 접고 다른 일을 이제 안정적인 일을 조금 이제 하는 게 맞다고 생각이 들다 보니까 지금 한 삼 개월 정도 목수일을 이제 배우고 있는데, 근데 요즘 이제 드는 생각이 기술 쪽 일을 하는 거는 정말 좋은 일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 일본 워홀을 한번 가볼까라고 이제 고민이 생기더라고요. 더 이제 늦으면은 애초에 워홀 기회조차도 이제 없기도 하고, 일단은 일본 워홀을 조금 생각을 하고 있긴 한데, 지금 드는 생각이 제가 지금 나이가 이제 서른 살이 됐는데 곧 서른한 살이 되잖아요. 지금 팔월이니까 이 목수일을 그만두고 워홀을 가는 게 맞을까 조금 고민이 들고 있습니다. 근데 지금 일하고 있는 목수 그쪽이 같이 일하시는 분들이 진짜 사람들이 너무 좋아요. 어떻게 보면은 정말 노가다라고 이제 볼 수 있는 공정이지만 그 이런 일을 하시는데 이렇게까지 사람들이 좋을 수 있을까 의문이 들기도 할 정도로 같이 일하시는 분들이 되게 착하고 잘 챙겨주시기도 해가지고 그래서 오히려 지금 고민이 조금 많이 되는 것 같아요. 사람들이 조금 나빴어, <laughs> 나빴거나 좀 그랬으면은 그냥 주저없이 일본 워홀을 가는 것도 생각을 했겠지만 아직까지는 그 일 년 정도는 제 인생을 조금 즐겨도 되는데 투자를 해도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조금 들어가지고 그래서 요즘 계속 고민을 하고 있는데 선뜻 마음 결정이 나진 않네요. 일본 워홀을 가면은 물론 이제 된다면은 타투일을 병행하면서 뭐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이제 생계를 유지를 하겠죠? 근데 이제 제가 타투를 그만두려고 하는 이유가 그 워라밸이 되게 좋은 직종이라고 생각을 하긴 하지만 진짜 벌이가 들락날락 할 때가 조금 이제 많이 커요. 정말 어느 날은 벌이가 많이 벌 때도 있고, 어느 날, <laughs> 어느 날은 진짜 거의 생계 유지 정도만 할 때도 있고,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안정적인 일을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서 이제 어떻게 지인 소개로 해서 목수일을 하고 있는데, 목수일 되게 좋아요. 처음에는 진짜 많이 힘들었는데 지금 이제 삼 개월 되면서 적응도 되고 같이 일하시는 분들도 너무 착하고 좋고, 근데 또 워홀은 또 가고 싶어. <laughs> 지금 아니면은 언제 또 해외에서 살아볼까? 라고 이제 의문도 들고, 친구들한테도 이제 고민 상담을 했었었는데, 친구들은 이제 나이가 차니까 경력을 조금 더 쌓는 게 낫지 않을까라고 이제 얘기하는 친구들이 더 많고, 이제 그 나이에 이제 무슨 워홀을 가냐, 너 갔다 와서 뭐 할 건데? 라고 이제 얘기를 했을 때, 사실 저도 그게 지금 가장 큰 의문이에요. <laughs> 과연 내가 워홀을 갔다 와서 뭐 하지? 라는 이제 갔다 와서 뭐가 남을까? 이게 진짜 막상 이제 친구들이 물어봤을 때 선뜻 대답하기는 어렵고, 뭐 타투 일을 좋아하니까 이제 타투 일을 뭐 조금 더 할 수는 있겠지만 사실상 언젠간 놓아줘야 될 직업이라고 생각을 해요, 저는. 그 정도로 불안정한 직업이기도 하고, 여튼 그렇습니다. 타투도 병행하고 목수일도 병행하고 그 편집까지 하고 있다 보니까 이게 아무래도 주에 하나 올리는 것 자체도 생각보다 이제 시간이 많이 들더라고요. 편집하는 것도 시간이 많이 들기도 하고, 그리고 또 이제 기회 있을 때 영상을 또 찍으러 나가야 되니까, 그래서 주에 한 번 올리는 게 저, 제가 이제 할 수 있는 좀 최선인 것 같아요. 물론 두 개 올리면 좋겠지만, 저도 제가 유튜브 시-, 시작했을 때 저는 그 일 년 안에 구독자 천 명 모으는 게 목표였었는데, 어, 갑자기 생각보다 제 개인적으로는 많은 분들이 구독해주시고 응원해주시고 해가지고 감사합니다. <laughs> 그 이번에 후쿠오카 영, 후쿠오카 갔을 때 누군가 저를 알아보셨, 알아보셨, 알아봐 주신 게 너무 신기하더라고요. 그분한테 진짜 감사한데, 아, 그때 진짜 예상치도 못했던 일이 이제 저한테 일어나니까 누군가 저를 <laughs> 알아볼 거라고 생각을 진짜 못했어가지고 그래가지고 그때 챙겨 뭔가 좀 음료수라도 하나 사드리고 했었어야 될 건데 아쉽네요. <laughs> 기회가 된다면 또 한 번쯤 뵙고 싶네요, 다시. 그때 너무 정신, 정신없고 당황해가지고 말도 제대로 대화도 못하고 <laughs> 했어가지고 아쉬워요. 그리고 지금 고민 얘기하다가 약간 좀 이상한 곳으로 빠지고 있긴 한데 <laughs> 어떤 분들이 얘기했을 때는 진짜 서른 살 되게 젊은 나이다라고 얘기를 많이 해주시지만 저도 사정이라는 게 있어가지고 쉽게 쉽게, 음, 놓고 워홀을 갈 자신이 생기진 않는 것 같은데 가고 싶긴 하다. 음. 아, 지금 올라가는 영상들은 제가 이제 올해 초에 이제 찍었던 영상들이어가지고 조금 이제 그 뭐랄까 많은 분들이 의아해할 수도 있어요. 왜냐면은 지금 이제 거의 여름, 여름이잖아요. 지금 팔월 달이니까. 근데 막 이제 뭐 긴팔 입는 영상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조금 당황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, 아, 아마 이 영상은 이제 워홀이 사 분기가 이제 뭐 시월 달쯤에 이제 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원래는 지금 일본 영상을 계속 올리는 게 맞긴 한데 순서적으로는, 근데 이제 그 아마 이 영상이 먼저 올라가고 다시 이제 일본 영상들이 이제 올라갈 거예요. 왜냐면은 뭔가 이제 고민이라는 게 사실상 결정은 제가 해야 되는 건 알고 있고, 근데 이제 또 말하고 누군가한테 나누면은 마음은 편해지잖아요. 그래가지고 이제 이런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이건 <laughs> 별개의 내용인데, 아 근데 이제 여행이라든지 그냥 브이로그 찍는 것 자체가 생각보다 자기 자신이 되게 뿌듯함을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한 번쯤 해보시면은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이게 나중에 보면은 되게 재밌어요. 그러니까 사진은 생동, 생동감이 없어서 그런지 아, 막 그냥 그때 그랬지 하고 이제 끝나는데, 각, 저는 이제 제 영상을 이렇게 편집해 놓은 거를 친구들하고 술 마실 때 같이 <laughs> 보거든요. 물론 초반에는 친구들하고 같이 찍은 영상들을 올렸었는데, 제가 이제 그 일본 오면서 그때 이제 혼자 찍은 영상밖에 없긴 한데, 그래도 이제 친구들도 같이 보고 하면은 아, 일본이 약간 좀 그 이렇구나라는 걸 이제 간접 체험도 할 수 있다 보니까 친구들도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요.
여튼 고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마 이게 지금 저도 갑작스럽게 카메라 들고 나온 거여가지고, 물론 이거보다 더 많은 고민들이 있지만 이 고민이 가장 크다라는 것만, 어차피 결정은 내가 해야 되는 거다, 모든 걸 알고 있지만 어렵네요. 그래도 이렇게 말을 하고 나니까 마음이 편안해서 오늘 저녁에는 잠을 좀 잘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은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. 안녕.